안녕하세요. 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. 오늘 이벤트 소환이 열렸어요. 지구님께서 뽑 지원해주셨어요. 지금 10개 뽑아보고 보석으로 자, 보석 잘 확인하셨죠? <laughs> 보석으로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30뽑 가능하지?
30분 정도 될 것 같아요.
오!
오! 다이로? <laughs> 어제 가야 돼.
가야 돼.
갑니다.
가야 돼.
아, 우리 표범 언니?
와.
꽃가옷이 나왔어요. 흑기사 오빠도 꽃가옷이 나왔고,
그때 뽑았던 게 흰토끼, 가젤,
네, 토끼. 까지, 오우, 예.
호스, 아우, 콩, 가젤, 이렇게. 좋아. 그럼 30뽑 한번 가보자.
네.
이거 코인뽑 먼저 할까?
네. 고! 보드니크 나왔습니다.
노랑!
오, 제칼 나 없는 건데!
아니야, 전에 한번 뽑았어.
나이스! 제칼?
너 근데 의상 그거 레오 있어가지고 안 키웠지.
아, 의뢰 오빠 있죠? 아, 그렇구나. 그레텔까지?
이것도 그 블랙 프라이데이인가 거기서 나왔어.
그레텔은 있어요. 아, 이런 제칼이 있었군요. 노우머? <laughs> 표정 봐. <laughs>
아,
박쥐? 자, 확률을 확인 중이십니다. 자, 1%, 1.5%. 고!
얍! 아,
그레텔? 그레텔?
7, 8, 하나!
나와! 트리블!
아,
야, 삼성 토너먼트 핵 트리블이 나왔습니다.
아우.
바우컨도 좋습니다. 만화를 깎는 아이예요.
그래.
네, 만화 깎아줍니다.
두 개? 오네가이네.
보드니크 또 나왔죠?
가트리님 같은데, 이거는. 어?
고!
어우!
그레텔?
이게 세 개 나왔죠, 지금.
네!
와, 이거 진짜 큰일 났네. 와, 열보?
고! 자, 10뽑 갑니다.
아메!
오, 트리블!
아,
야, 트리블! <laughs> 잠깐, 이거 막 아직 못한 애들인데?
어우.
트리블! 바우카는 아니겠지? <laughs> 피니커스입니다. 포니커스 아니고 피니커스. 픽시.
트리블 재고가 많이 남았나?
너무 나오네. 너무 많이 나오네.
픽시 <laughs> 뭐지? 체셔캣 나왔습니다. 노머. 아, 픽시도 많이 나오고 있죠?
아, 마지막인가?
네.
아, 제발. 시작.
고!
우상 하나만.
오, 그레텔이 네.
아, 진짜 잘 나오네.
야, 이러기 쉽지 않은데.
오?
제칼까지. 피니커스 나오죠?
아, 노랑이 애들이
다이아몬드 캡틴.
잘 나오네.
트리블.
허허.
<laughs> 표정 봐, 여우 원숭이.
아, 안 돼.
부머 나왔습니다.
찍먹.
오, 야, 이걸로 썸네일 만들어야 되겠다.
오! 야.
그레텔로.
아.
뽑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30뽑은 힘드네. 그럼,
<laughs> 보석이 없죠? <laughs> 열심히 이벤트를 돌아야 합니다. 자, 각템 상자. 한 번 더. 한 번 더 남았죠? 오, 50개까지 나오나 봅니다. 그럼 다음 영상. <laughs> 이거 뽑고 싶으셨나 봅니다.
아.
자, 코인을 모아놓은 걸로.
얘 100기사야?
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끝!
야, 30뽑으면.